요즘 날씨 참 더우시죠? 그냥 더운 것도 아니고 숨이 턱 막히는 찜통 더위입니다. 에어컨 없이는 도저히 견디기 어려운 여름, 어르신들도 한 번쯤 겪어보셨을 겁니다. 더위 때문에 괜히 가족끼리 짜증나고 말 한마디가 싸움으로 번지는 그런 일 말입니다. 저는 정창수라고 합니다. 올해 일흔일곱이고요. 아내는 오 년 전에 먼저 떠났고 혼자 조용히 살다가 몇 해 전부터 아들네 집에 얹혀 살게 됐습니다.
아들 민수.
며느리 지은, 그리고 손자 민우, 세 식구가 사는 집에 제가 더해지니 사는 건 편했지만 눈치도 함께 살게 되더군요. 아내 없이 처음 맞은 여름이 특히 그랬습니다. 우리 둘이 살 땐 선풍기 하나에 수박 한 조각이면 참 행복했지요. 하지만 요즘은 다릅니다. 집집마다 에어컨이 있고 그걸 언제 어떻게 켜느냐 가지고도 말이 많습니다. 사건은 그날 아침 아주 사소하게 시작됐습니다. 아침부터 기온이 삼십오 도를 넘기 시작했지요. 저는 선풍기 틀고도 땀이 줄줄 나길래 아무도 없는 거실에서 에어컨을 켰습니다. 온도는 이십삼 도로 맞췄습니다. 시원하긴 했지만 너무 춥지도 않게요. 그런데 며느리 지은이가 나와서 그러더군요.
아버님, 죄송한데 에어컨 온도 좀 올려주시면 안 될까요? 저희 민우 감기 기운도 있고 해서요. 그리고 전기세는 저희가 내잖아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니고 너무 시원하게 튼 것도 아닌데 마치 내가 민우를 아프게 만들고 돈 걱정까지 안 한 사람처럼 느껴졌습니다. 아, 그래, 미안하다. 나는 조용히 리모컨을 내려놓고 선풍기 앞으로 물러섰습니다. 그때부터였습니다. 나는 그 집에서 조심조심하게 숨을 쉬기 시작했지요. 물 마시는 소리, 방문 여닫는 소리, 심지어 화장실 물 내리는 소리까지 신경 쓰이며 살았습니다. 며느리 지은은 말투 하나하나는 공손했지만 그 안엔 선이 보였습니다.
아버님, 집이 좀 더워도 참으시면 안 될까요? 아버님, 민우가 예민해서요. 아버님, 조용히 티비 보셔도 될까요?
그 모든 말 끝에 당신은 우리 집의 주인이 아닙니다 라는 메시지가 담겨 있는 듯 했습니다. 나는 그 말들을 속으로 되뇌며 내 존재가 점점 투명해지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내가 낀 존재인가 싶기도 했습니다. 그저 잠만 자고 밥만 얻어먹는 손님 같은 느낌이랄까요? 아내가 살아있었다면 나를 이렇게 놔두진 않았을 텐데. 그날 밤 방 안에 홀로 누워 땀을 뻘뻘 흘리며 생각했습니다. 선풍기 소리만 들리는 고요한 방 안에서 나는 처음으로 그 집이 내 집이 아니라는 걸 인정하게 되었지요. 며칠이 지나고 나서였습니다. 그날도 무더위가 계속돼 낮 기온이 삼십오 도를 웃돌았습니다. 나는 거실 선풍기 앞에 앉아 물 한 잔을 들이켰습니다.
티비에서는 옛날 트로트 프로그램이 흘러나왔고 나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지요. 참말로 더워 죽겠네. 그때 지은이가 주방에서 물컵을 씻다가 말했습니다.
아버님, 여긴 민우가 있으니까 좀 조용히 부탁드릴게요.
나는 순간 얼어붙었습니다. 조용히 있던 것도 아니고 내가 민우를 방해한 것도 아닌데 그 말 한마디가 마치 나라는 존재가 불편한 소음처럼 느껴지게 만들었습니다. 그날 밤 아들과 함께 늦게까지 거실에서 대화를 나누었지요. 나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지은이가 나 때문에 좀 힘들어하냐? 민수는 머뭇거리다 말했습니다.
아버지, 그게 지은이 말로는 아버지가 계시니까 집이 좀 불편하다고 해요. 아버지도 불편하시죠? 아무래도 젊은 부부 집에 계시는 거니까.
그 말을 듣는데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불편하다는 그 한마디가 내 존재를 너무 가볍게 만들더군요. 그날부터 저는 밥도 혼자 먹고 티비도 이어폰으로 소리 없이 봤습니다.
고,
심지어 화장실 가는 것도 시간을 정해 몰아서 갔습니다. 며느리 지은의 태도는 점점 더 조심스러워졌고 그 조심스러움은 어느 순간 거리감으로 변했습니다.
고,
눈을 마주치면 어색하게 피했고 제가 말을 걸면 네 하고 짧게 대답한 뒤 자리를 떴습니다. 한 번은 손자 민우가 내 무릎에 올라타서 놀고 있었는데 지은이 다가와 민우를 번쩍 안고 말했습니다.
민우야, 할아버지 더우시니까 방으로 가자.
나는 웃으며 괜찮아, 안 더워 했지만 지은은 눈을 마주치지도 않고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 장면이 이상하게도 오래 기억에 남습니다. 마치 내가 손자를 안고 있는 게 불편하다는 듯한 표정이었지요. 그날 밤 나는 방 안에서 선풍기 바람을 맞으며 생각했습니다. 나는 지금 이 집에 왜 있는 걸까? 편하자고 들어온 집에서. 나는 발뒤꿈치를 들고 말 한마디에도 눈치를 봅니다.
고,
며느리 지은은 직접적으로 싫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침묵보다도 선명하게 나를 이 집의 외부인으로 만들고 있었습니다.
예,
아들에게 다시 묻고 싶었습니다. 나는 이제 너희 집에서 방해되는 존재냐? 하지만 입 밖으로는 차마 말하지 못했습니다. 그날도 역시나 숨이 턱턱 막히는 날이었습니다. 창문 너머로 들어오는 바람은 뜨겁기만 했고 선풍기는 마치 미지근한 바람만 돌려보낼 뿐이었지요.
고,
그날따라 유난히 머리가 지끈거렸습니다. 속도 메스껍고 어지러워서 앉았다 일어나는 것조차 힘들었지요. 그런데도 나는 에어컨을 켜지 않았습니다. 며느리 지은의 눈치를 봤기 때문입니다. 아들 민수는 출근했고 지은은 안방에서 낮잠을 자고 있었지요. 손자 민우는 태블릿을 들고 거실 바닥에 배 깔고 누워 있었고요. 나는 그 아이 옆에서 조용히 앉아 땀을 훔쳤습니다.
이마에서 흐른 땀이 눈으로 들어가 따끔거렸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따가운 건 마음이었습니다. 참다 못해 나는 조심스럽게 에어컨 리모컨을 들었습니다. 온도를 이십육 도로 맞췄습니다. 에어컨이 삐 소리를 내며 돌아가기 시작하자 순간적으로 온몸에 한기가 퍼지는 듯 하면서도 내 마음엔 왠지 모를 죄책감이 밀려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소리를 들었는지 안방 문이 벌컥 열리더군요. 지은이 졸린 눈으로 나를 보며 물었습니다.
아버님, 또 에어컨 트셨어요?
나는 당황해서 리모컨을 내려놓고 말했습니다. 아, 더워서 민우는 괜찮다고 해서. 지은의 표정이 단번에 굳었습니다.
아버님, 민우는 아직 어려요. 자꾸 찬바람 맞으면 안 돼요. 그리고 아버님도 건강 생각하셔야죠. 온도가 너무 낮으면 혈압 오르고 큰일 나요.
그 말에 나는 얼어붙은 사람처럼 가만히 있었지요. 지은은 에어컨을 꺼버리고 말았습니다. 나는 말없이 자리를 피했습니다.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고 선풍기 앞에 주저앉아 한참을 멍하니 있었습니다. 문득 거울에 비친 내 얼굴을 보았습니다. 볼은 푹 꺼졌고 입술은 바짝 말라 있더군요. 그리고 그 눈엔 눈물이 맺혀 있었습니다. 나는 그날 처음으로 소리 죽여 울었습니다. 사람이 이렇게 눈치 보며 살아야 하나 싶었습니다. 이 집에서 나는 그저 거슬리지 않는 존재로만 머물러야 한다는 사실이 참담하게 느껴졌습니다. 아내가 떠나고 홀로 된 인생,
그 외로움에서 벗어나 보자고 선택한 아들 집살이였는데
이제는 그 외로움보다 더 깊은 상처가 내 안을 파고들고 있었습니다. 무너지는 마음을 부여잡고 생각했습니다. 이건 아니다. 이렇게 살 수는 없다. 하지만 어디로 어떻게 가야 할지는 막막했습니다. 며느리 지은과의 그날 일, 나는 거실에 나가는 일조차 줄였습니다.
이후
냉장고 물을 꺼내 마시는 것, 티비를 켜보는 것도 조심스러웠습니다.
또
대신 방 안에만 있었습니다. 하루는 창밖을 멍하니 바라보며 앉아 있었지요. 햇살은 뜨거웠고 바람은 고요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을 흘려보내던 중 누군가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지은은 바쁘다며 민우를 챙기러 안방으로 들어가 나는 마지못해 문을 열었습니다.
가고.
정창수님, 우편물 왔습니다.
우체국 직원이 내민 그것은 내 이름이 선명하게 적힌 고지서 한 통이었습니다. 처음엔 아무 생각 없이 그 봉투를 받아 들었지요. 그런데 우편물의 내용은 뜻밖이었습니다. 내용은 이랬습니다. 지난달 국민연금 수령 계좌에 변경 요청이 있어 확인 바랍니다. 나는 계좌를 바꾼 적도 연락을 한 적도 없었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곧바로 은행에 전화했지요. 그쪽 직원은 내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 지난달 민수 씨 명의의 가족대리 신청이 있었습니다. 전화 인증도 완료되었고요.
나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민수가 왜 그런 걸 내 허락도 없이? 바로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민수야, 국민연금 계좌를 바꿨다는데 너 혹시 한 거니? 잠시의 정적 후 민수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그게 그냥 생활비 관리 좀 편하게 하려고. 아버지 것도 어차피 저희 집에서 다 쓰니까요.
그 말이 어찌나 충격적이던지 한동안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어차피 다 쓰니까요. 그 말은 내 연금이 이제 내 것이 아니라는 뜻으로 들렸습니다. 내가 평생 일해번 돈, 내 노후를 위해 남겨둔 그 얼마 안 되는 돈조차 이제는 아들 집 살림의 일부가 되어버렸다는 사실에 가슴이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방에 돌아와 문을 닫고 앉아 있으니 내 인생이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나는 과연 무엇을 위해 이 집에 들어왔을까? 사랑받기 위해? 편히 살기 위해? 그 어떤 것도 지금 내겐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 한 장의 우편물은 말없이 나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당신은 지금 스스로의 인생을 살고 있습니까? 그 질문 앞에 나는 무너졌고 그 질문 덕분에 나는 다시 일어섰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다시 나를 위해 움직이기 시작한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날 우편물 하나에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내 허락도 없이 국민연금 계좌를 바꿔놓고 민수 녀석은 태연하게 이렇게 말했지요.
아버지 연금도 어차피 저희가 다 쓰는 거잖아요.
그 말이 뭐라고 귀에서 몇 번이고 맴돌았습니다. 내가 평생 일해서 모은 그 돈 이제는 그저 가족 생활비 취급을 받고 있다는 사실이 참으로 허탈했습니다.
이,
며칠을 생각했습니다. 방 안에 혼자 앉아 선풍기 앞에서 고요하게 아주 깊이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침 며느리가 거실에서 또 조용히 말하더군요.
아버님, 민우 자고 있으니까 에어컨은 잠깐 꺼주실 수 있을까요?
나는 그 순간 참았던 걸 꾹 눌러놓지 않았습니다. 며느라, 나도 사람이다. 내가 아무 말 없이 참는다고, 내가 아무 말 없이 끄고 들어간다고 내가 없는 사람 되는 건 아니잖니?
오,
지은이는 순간 말문이 막힌 얼굴이었습니다. 내가 여기 들어온 지 몇 해가 됐는데 한 번이라도 내 마음 편히 살아본 적이 없다. 에어컨도 눈치 보고 밥도 눈치도 소리 낮춰야 하고 아무리 내가 나를 잘 챙긴다 해도 나는 이 집에서 식구가 아니라 손님 같다.
티비도 보고, 도,
민수가 퇴근하고 돌아온 뒤 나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디.
민수야, 나 이제 나가서 살란다.
아버지 왜요? 그냥 편하게 계세요.
편하게? 너희 집에서 내가 편했던 날이 하루라도 있었냐? 눈치 안 보고 내 맘대로 숨 쉬었던 날이 있었냐고. 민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나는 말했습니다. 나는 나답게 살고 싶다. 늙었다고 사람 아닌 취급받고 돈만 보고 살아가는 건 질렸다. 그날 밤 나는 캐리어 하나에 옷 몇 벌을 담았습니다. 사진 한 장, 약통, 속옷 몇 장, 그게 다였습니다.
그 다음 날 나는 친구가 소개해준 노인복지주택으로 들어갔습니다. 에어컨도 내 맘대로 켰고 식사 시간도 내가 정했습니다. 티비도 소리 크게 켜놓고 누구 눈치도 보지 않고 드라마도 봤습니다. 작고 조용한 공간이었지만 그곳은 처음으로 내 삶을 내 손에 쥐게 해준 집이었습니다. 복지주택에 들어온 첫날 나는 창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삼십오 도의 더위 속에서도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는 것 같았습니다. 내가 직접 켠 에어컨 바람이 이렇게도 눈물나게 반가울 줄은 몰랐습니다. 방은 작았습니다. 싱크대도 작고 화장실도 딱 한 사람이 쓸 만큼 좁았습니다. 그런데도 마음은 얼마나 넓고 환했는지 모릅니다. 무엇보다 좋았던 건 모든 걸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자유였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커피 한 잔을 내려놓고 내가 좋아하는 트로트 채널을 켰습니다. 소리도 맘껏 키웠지요. 누가 뭐라고 할 사람도 눈치 볼 일도 없었습니다. 밖에 나가 작은 마당을 돌며 걷다 보면 꽃밭을 가꾸는 어르신들과 인사도 나누게 됩니다.
어르신 어디서 오셨어요?
아유, 저요? 아들 집에 얹혀 살다가 도망치듯 왔지요. 그 말에 다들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웃음 뒤에 같은 경험을 한 사람들이라는 공감이 있었지요. 그날 오후엔 복지센터에서 요가 수업도 있었습니다. 내 무릎이 성하지 않아 끝까지 따라 하진 못했지만 이상하게 몸이 가벼워졌습니다. 그리고 밤이 되면 조용히 라디오를 켜놓고 책을 읽습니다. 어느새 나답게 살아가는 하루가 채워지고 있었습니다. 이따금 아들이 문자를 보내오곤 합니다.
아버지 잘 계세요? 지은이도 많이 반성하고 있어요.
나는 짧게 답합니다. 그래, 잘 지낸다. 너무 걱정 말아라. 마음이 아주 풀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원망보다는 감사가 더 커졌습니다. 그 아이들이 나를 이렇게 결심하게 해줬고 그 덕분에 나는 다시 나로 살아가게 되었으니까요. 이 나이에 독립을 한다는 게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해보니 이건 늦은 독립이 아니라 진짜 인생의 시작이었습니다. 내가 원하던 건 거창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저 내 의지대로 하루를 살고 싶었던 것뿐이었지요. 일흔일곱의 여름, 나는 다시 태어났습니다. 복지주택에 들어간 지 두 달쯤 됐을 무렵이었습니다. 햇살이 유난히 따스했던 어느 오후 관리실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정창수 어르신 면회 오신 분 계십니다. 젊은 남자분이신데 말끝을 듣기도 전에 나는 벌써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혹시 민수인가? 아니겠지, 아닐 거야. 그렇게 되뇌면서도 내 발걸음은 로비 쪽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거기 정말로 서 있더군요. 민수가 깎아놓은 머리에 늘 입던 셔츠, 하지만 그 눈빛은 전보다 한층 어두워 보였습니다.
아버지.
나는 아무 말 없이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잠깐의 정적 끝에 민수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아버지 잘 지내셨어요?
지은이도 요즘 많이 반성하고 있고 아버지 그때 집 나가신 이후로 저희도 참 많이 생각했어요.
나는 민수 얼굴을 찬찬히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민수야, 네가 나를 이곳까지 찾아온 건 고맙다. 하지만 아버지는 지금 아주 잘 지내고 있다. 민수는 당황한 듯 말을 더듬었습니다.
아버지 집은 팔아버리신다고 하셨던 건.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팔았다. 내 엄마와 함께 살던 그 집, 그 집을 팔아 내 말만 믿고 너희 집에 들어갔지. 내가 가진 건 다 너희에게 맡겼다. 그랬더니 돌아온 건 뭐였니? 더우면 에어컨도 못 켜고 텔레비전도 조심해야 하고 조차 눈치 보며 살아야 했지.
숨소리고.
민수는 말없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나는 말을 이어갔습니다. 나는 돈이 아까웠던 게 아니다. 존중을 잃은 게 아까웠던 거다. 내가 이 나이에 왜 혼자 나왔겠니? 사람 대접을 받고 싶어서다. 민수는 조용히 눈물을 훔쳤습니다.
아버지 정말 죄송합니다.
나는 한숨을 길게 내쉬고 그 아이 어깨를 가볍게 두드려 주었습니다. 늦었지만 내가 이렇게 찾아온 건 고맙다. 하지만 민수야, 나는 다시는 내 인생을 남의 손에 맡기지 않을 거다. 아버지도 아버지 인생이 있다. 너희가 잘 살기를 바란다. 그리고 나도 나답게 살겠다. 그렇게 민수는 아무 말 없이 고개 숙인 채 돌아갔습니다. 나는 로비 창가에 서서 멀어지는 아들의 뒷모습을 오래도록 바라봤습니다. 쓸쓸하기도 했지만 그보다 훨씬 더 진한 감정은 후련함이었습니다. 처음으로 나는 내 입으로 내 마음을 또렷하게 말했습니다. 누구의 눈치를 보지 않고 내 존엄을 직접 지켰다는 사실이 그날 하루를 아주 깊고 따뜻하게 해주었습니다. 민수를 만나고 돌아온 날 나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오래도록 바라봤습니다. 가슴 어딘가가 시큰거렸지만 그건 슬픔이 아니었습니다. 묵은 체증 같은 것 하나가 훅 내려앉는 느낌이랄까요? 사람이요, 말을 하지 않으면 마음이 썩습니다. 그리고 참기만 하면 결국 터집니다. 나는 너무 오랫동안 참았습니다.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아버지라는 책임 아래 내 감정을 꾹꾹 눌러가며 살았지요. 하지만 이제는 아닙니다. 나는 말했고 떠났고 그리고 살아남았습니다. 복지주택 생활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아침 칠 시에 일어나 라디오를 틀고 간단히 죽을 쑤어 먹고 산책로를 두 바퀴 걷습니다.
고,
어떤 날은 마을 도서관에서 책도 읽고 어떤 날은 복지관 수업도 듣습니다.
고,
나보다 어린 노인들도 있고 나보다 더 기운 센 할머니도 있습니다. 놀라운 건 이렇게 평범한 하루하루가 예전 그 집에서 살던 눈치밥 인생보다 수십 배는 더 행복하다는 겁니다. 어느 날 같은 층 어르신이 물었습니다.
어르신, 자식들이 보고 싶지는 않으세요?
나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럼요. 보고 싶지요. 하지만 보고 싶다고 늘 함께 있어야 하는 건 아니잖아요. 서로를 아끼려면 때로는 거리가 필요해요. 그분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맞아요. 사랑도 거리 두기가 필요해요. 그걸 모르면 상처만 남지요.
이곳에선 아무도 나를 통제하지 않습니다. 언제 잘지도 언제 나갈지도 모두 내가 정합니다. 삼십오 도의 무더운 날씨에도 나는 에어컨을 내가 원하는 온도로 맞춥니다. 누구의 눈치도 잔소리도 없습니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이 결정을 하지 않았다면 나는 평생 죄인처럼 살았겠지. 이제 나는 누구의 아버지나 누구의 시아버지가 아니라 그저 정창수라는 사람으로 살아갑니다. 늦은 나이에 내 인생을 되찾은 이 여름이 내겐 인생에서 가장 뜨겁고도 자유로운 계절입니다. 아들에게도 며느리에게도 더 이상 원망은 없습니다. 다만 바라는 게 있다면 그 아이들도 자기 삶을 제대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남 탓하지 않고 자기 책임을 다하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내가 선택한 이 평범한 하루들이 앞으로 얼마나 더 이어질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이제 나는 내 삶에 후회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 하나만은 분명히 말할 수 있습니다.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된 순간 나는 진짜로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